혜미 금조 누나 musical 노서아 가비에서 불렀던 곡 중에서 기억나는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어?
어?
너무 오래됐어요. 반년이 넘어서.
그쵸, 그쵸.
네.
그럼 일단 저희가 하나씩 할
그래서 네.
네.
테니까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또 하나씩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 제목이 없는데 따냐 솔로 3.
따솔 3.
네.
네.
따솔 3.
가비향 물들어 가던 그때
소용돌이
소용돌이 같았던 네가 줬던 그 마음 내 안에 품고 검은 강
몰라요, 이 노래.
헤매다.
헤매다 너를 봤네. <laughs>
<laughs> 와!
오.
좋아요. 와! 가사가 굉장히 헷갈리네요.
와.
네, 그 당시에도 헷갈렸어요. 저는 하면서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금조 씨는요?
저는 그러면 언니가 따냐 솔로로 불렀으니까 저는 고종과 함께 불렀던 곡을 한번 불러볼게요.
네.
제목이 뭐죠?
인생은 가비 같은 것.
가비 같은 것. 네.
네.
오.
시작.
인생이란 쓰디쓴 가비처럼 시리고 아픈 기억. 인생이란 흩어지는 가비 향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오.
오.
야, 간드러집니다.
좋아요.
아,
그러면 이제 소진 씨랑 경리 씨 한번
네. 저희는 고정곡이 있어요. 여기서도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같이 불러주세요.
네.
네, 난리가 났는데 의심의 강.
아니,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하나, 둘, 시작.
와우.
너와 나 우리 사이에 흐르는 의심의 강. 끝.
<laughs> 저 따냐 노서아가비는 저희 둘만 출연을 했거든요.
네.
근데 왜 부르냐면 저희가 연습하는 걸 옆에서 듣고
다
네,
맨날 이렇게 네, 다
외우셨어요.
차에서.
외우셨어요.
네, 그리고 이 두 분의 최애곡.
네,
맞아요.
그죠?
의심의 강.
네.
맞아요, 맞아요.
의심의 강.
지금 이렇게 댓글을 보니까 다들 좋아해 주시고 계세요.
네.